안녕하세요. 유신TV 김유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께 공지사항이 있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수많은 네트워커들이 사랑하는 교육과정 네트워크마케팅 성공대학 7기를 모집합니다. 6기가 끝났어요. <laughs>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제발 7기 빨리 오픈 좀 해달라고 말씀하셔서요. 10월 30일 저희가 2주간 진행합니다. 매주 일요일 날 2시간씩 저희 줌으로 진행하는 강의인데요. 여러분들께서 10월 30일 그 다음에 11월 6일 양일간 오후 10시에 줌으로 100% 줌으로 진행되는 본 강의입니다. 네트워크마케팅 성공대학은 지금 현재 43개 회사, 그 다음에 200명이 넘는 수강생을 자랑하는 네트워크마케팅 회사를 초월한 아마 네트워크마케팅 역사상 최초의 과정일 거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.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본질, 그 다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왕초보 트라이앵글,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배우셔야 될 seven core, recruiting 방법론, 이 모든 것들을 아주 짧은 기간 2주 그리고 4시간 교육만에 틀을 잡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으로 많은 분들께서 소문을 내주고 계세요. 수강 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들 딱 30분만, 무료 수강 30분만 받고 있습니다. 한 회사에서는 딱 4분까지밖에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 빠르게 신청해 주시고 아래 전화번호로 신청해 주시면요. 선착순 30분만 받아서 진행합니다. 무료 과정이에요. 부담 없이 신청하셔도 됩니다. 단 네트워크마케팅, 지금 합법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시는 분들만 받고 있다는 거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, 이런 분들 바로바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사랑해요. 안녕.